이렇게 먹어요?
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줍니다. 음. <laughs> 자, 이렇게 소리를 내면 지는 걸로.
전 누워서 받을게요.
아, 이거 왜 차고 있는 거예요?
저 해주세요.
와, 진짜 너무 좋다.
지웅이 형 발.
와, 복부는 와, 이거 어떻게 견디지?
와, 잠시만요.
아니, 얼마나 아파서 기.
아, 아, 안 돼요. 아, 안 돼요. 아, 아, 아.
아, 너무 웃겨.
일어나세요.
너 이거 뭐야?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감사합니다.
형 괜찮아요?
아, 너무 아파. 와.
지웅이 형, 나중에 카메라로 확인하세요. <laughs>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